네, 안녕하세요. 축구생각입니다. 어, 주중에 있는 프로토 총 네 경기를 준비해왔고요. A매치 경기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주중에 공유드리는 프로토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주말에 있는 승무패가 어, 금요일 저녁에 마감이 되기 때문에 어, 지금부터 준비를 좀 어느 정도 하고 준비를 하고 있는 과정이긴 하지만 어, 조금 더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승무패 영상을 내일까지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일단 오늘 좀 이 주중 프로토 영상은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아이슬란드 대 베네수엘라의 경기고요. 배당에서의 확률은 국내에선 비슷하고 해외 배당에서는 승과 패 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어, 저는 무승부에 조금 더 가까운 경기라고 생각을 해요. 아이슬란드가 보여주는 이 모습들이 조금 더 수비적인 부분들을 치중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는데 어, 베네수엘라와 비교해서 봤었을 때는 경기력적으로 앞서고 전력적으로 앞, 또 앞선 것은 맞습니다. 다만 아이슬란드도 이렇게 상대적으로 좀 공격적으로 나오지 않는 팀들 상대로는 어, 본인들의 역습이나 세트피스 그리고 수비적으로 지키는 모습들이 잘 나오지 않는 경향들이 있기 때문에 어, 이러한 베네수엘라처럼 오히려 아이슬란드가 경기를 주도하게 됐었을 때의 모습을 생각을 해보면 어, 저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좀 득점 자체가 아예 안 나올 수도 있는 어, 영 대 영의 결과도 조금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이 경기는 아이슬란드가 유리해 보이고 사이드는 맞지만 어, 저는 조금 더 무승부에 가까운 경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무승부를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오버 같은 경우에 말씀드렸다시피 영 대 영의 결과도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베네수엘라도 이 공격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팀은 아니고 아이슬란드가 개인적으로 세트피스나 역습적인 부분들이 좋은데 베네수엘라가 공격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좀 적기 때문에 득점 자체가 많이 나오는 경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득점이 적게 나오는 언더를 말씀을 드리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핸디캡 패로 어, 무승부로 이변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아이슬란드의 핸디캡 패배, 베네수엘라의 프렌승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프랑스 대 오스트리아의 경기고요. 배당에서의 확률은 국내에선 승 쪽, 해외배당에선 승과 무승부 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프랑스의 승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프랑스의 배당도 좀 낮게 측정이 됐고 오스트리아가 경기력이 엄청나게 나쁜 편은 아니에요. 공격적인 부분들은 괜찮긴 한데 이 프랑스가 전력적으로 워낙에 좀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어, 프랑스가 무난하게 이길 경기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 프랑스 대표팀이 불화설이 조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생각을 해봤을 때는 원래는 무난하게 어, 대승까지도 바라봤겠지만 그 점을 생각을 해서 저는 어, 오히려 프랑스가 조금은 흔들릴 수도 있고 힘겨운 승리가 될 가능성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어쨌든 이길 가능성은 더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프랑스의 승을 말씀을 드리고요.
언오버는 일단 말씀드린 대로 프랑스가 지금 불화적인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오스트리아가 말씀드렸다시피 경기력이 나쁜 팀은 아니죠. 그래서 어, 오스트리아도 좀 득점이 가능하지 않을까. 프랑스와 비교해봤었을 때는 어, 원래 프랑스였으면은 득점 자체가 좀 힘겨울 수도 있겠지만 어, 말씀드린 그런 부분 때문에 오스트리아도 득점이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득점이 많이 나는 오버를 말씀을 드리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 말씀드렸듯이 오스트리아도 좀 득점이 가능할 것 같아서 프랑스가 이기더라도 힘겨운 승리, 일 점 차의 승리, 프랑스의 핸디캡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삼 번 경기는 폴란드 대 네덜란드의 경기고요. 배당에서의 확률은 국내에서 무패 쪽, 해외 배당에서는 비슷한 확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이 경기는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 폴란드가 어, 사실은 레반도프스키에 대한 의존도가 높은 팀은 맞는데 네덜란드도 최근에 분위기나 경기력을 봤었을 때 데파이도 리그에서도 좀 그저 그런 모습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전체적으로 이 네덜란드 베르바인은 뭐 세리에서 뭐 아, 이적하고 나서의 어, 이 다시 또, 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어, 아약스, 어, 네덜란드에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부분들은 있는데, 어, 전체적으로 폴란드와 비교해봤었을 때, 어, 저는 네덜란드가 많이 앞선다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그래도, 어, 지금 전력적으로나 경기력적으로는 폴란드가 수비적으로 단단한 팀은 아니기 때문에 네덜란드가 이길 가능성은 여전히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폴란드의 패를 말씀을 드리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오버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폴란드도 수비적으로 불안한데 네덜란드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네덜란드가 이 공격에 가담한 선수들이 많아서 수비적인 공간들이 좀 있는 팀이라서 폴란드의 레반도프스키가 노릴 가능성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폴란드도 득점이 가능하다라는 생각에 득점이 많이 나온 오버를 말씀을 드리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린 대로 폴란드도 득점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네덜란드 일 점 사 승리, 폴란드 핸디캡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입니다. 슬로바키아 대 아제르바이잔의 경기고요. 어, 이 경기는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슬로바키아의 대승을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아제르바이잔이, 어, 이 수비적으로는 좀 불안한 부분들도 있고 전력 자체가 슬로바키아와의 차이가 많이 납니다. 슬로바키아가 엄청나게 좋은 팀은 아니지만, 어, 그래도 이 공격적인 부분들을 봤었을 때 아제르바이잔의 수비를 뚫어낼 만큼의 공격적인 부분들, 특히나 측면이나 아니면 이 공격 쪽에서의 그 미드필더 쪽에서의 중원적인 부분들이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어, 슬로바키아의 승을 말씀을 드리고요. 언오버는 원래는 제가 대승을 생각할 때 오버를 좀 자주 가는 편인데, 어, 슬로바키아가 이 어쨌든 친선전이고, 어, 좀 이 여러 선수들을 실험할 가능성이 조금 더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대승은 하겠지만 이 오버까지는 안 나올 가능성은 저는 조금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슬로바키아의 언더로 말씀을 드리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슬, 어, 말씀드린 대로 슬로바키아의 대승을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슬로바키아의 핸디캡 스, 어, 승, 어, 슬로바키아의 마인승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경기에 대해서 공유를 모두 마쳤고요. 일 번 경기부터 가장 추천을 드리는 픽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 번은 아이슬란드의 언더, 이 번은 프랑스의 오버, 삼 번은 폴란드의 오버, 마지막 사 번은 슬로바키아의 승을 가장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네 경기 중에 세 개 픽을 가져와 봤고요. 부주력 픽입니다. 주력과 고배당 픽은 멤버십 회원분들에게만 공유가 되고 있고, 단톡방 참여나 배팅 내역이 보고 싶으신 분들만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프랑스의 승, 두 번째는 폴란드의 오버, 세 번째는 슬로바키아의 승을 가져가 봤고 삼 점 영 배당을 책정을 받았습니다. 어, 저는 내일 또 이제 주말에 있는 승무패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